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병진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성패조건 세 번째를 말씀드리고 아울러 배우자 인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 병진일주가 갑을목을 보면 병화의 이건 인수죠. 그러면 이거는 자격이 됩니다. 자격. 자격을 만드는 거고, 식신이 인성을 보게 되는 거죠. 식신을 다루는 자격이 되겠고, 식신을 소토하게 된다 이거죠. 소토. 근데 갑목은 그것을 잘합니다. 진토와 상관없이 병화의 안정성, 지속성을 부여하게 되는 게 갑목입니다. 병진일이 갑목을 본다면 갑목으로 공부를 잘해서 진토 식신을 씁니다. 진토 식신 때문에 갑목이 뭐예요? 생목화됩니다. 생목화. 음. 생목화되게 되면 어떻게 해요? 현실적, 생산적 가치를 만들어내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것을 잘 실행해 나가는 걸로 보면 되고, 오히려 갑목을 보면은 안정성이 보장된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이 편인이라는 갑목은 식신을 잘 쓰기 위한 공부가 되고 오래 가게 됩니다. 부를 이룰 수 있는 조건으로서 작용할 수가 있죠. 근데 을목은 뭐예요? 이건 정인이죠. 정인. 을목은 정인이 되게. 진중에 을목이 나간 거죠. 그러면 이건 지금 뭐예요? 바로 내가 여기기 때문에 진중의 을목은 여기죠. 여기가 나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내가 해왔던 거죠. 진중의 을목은 습관화되어 있는 겁니다. 병화한테는 정인으로 작용하게 되니까 자기한테 지금 바로 썼던 일반화되어 있는 자격 같은 거고, 그렇게 인지된 것들이죠. 정인은 일반화되어 있는 겁니다. 누구나한테 통용된다고 생각되는 게 정인입니다. 일반화, 보편화된 거죠. 누구나한테 통용된다고 생각한다는 건데, 지금 여기에 있는 공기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우리가 마시고 있는 공기 같은 거, 이건 네 것 내 것이 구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식의 정인이, 그게 정인이다 이거죠. 내 것이라고 한정하면 편인이고, 우리 것 전체가 쓰는 거라면 정인화된 거다 이거죠. 그래서 병진일주의 정인은 타성에 젖은 습관에, 습관화되어 있는, 왜냐하면 진중여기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습관화되어 있는 그러한 형태의 정인이라는 뜻이죠. 개인적이고 자기 일지에서 출발된 것이라서 자격이나 일반화되는 것이 자기 기준에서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다시 말하면 내가 배운 것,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은 누구나 한테 통용되는 거라고 확장한다는 뜻이죠. 진토 자체는 식신이니까 뭔가 행위를 하는데 정인이 진중의 을목으로 나와서 작용한다면 내가 하는 식신의 행위는 다 아는 거다. 자격을 갖고 하는 것을 뭐냐면 당연시한다 이거죠. 자기 기준에서 당연시 하는 겁니다. 자기 기준에서 당연시 하는 게 그게 정인으로 돼 있기 때문에 공유적 인식으로 자기를 쓴다는 거죠. 많이 그러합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들이 그렇게 많이 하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부각이 되죠. 우리는 그렇게 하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깜짝 놀랍니다. 이게 아닌데 하고. 그런데 이런 구조는 당연시합니다. 그래서 이 을목이 어떻게 힘을 갖고 있는지 조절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진토가 식신이니까 자기 행위 행동을 하는 건데 자기 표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즉흥적입니다. 이게 섞임이니까 주변 조건에 맞춘다. 상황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다 이거죠. 다양합니다. 재료가 떨어져서 없으면 다른 걸로 변형해서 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런 사람들이 요리를 잘합니다. 식신이 갖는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 일지식신은 기본적으로 솜씨, 말씨, 맵씨 이 세 가지 씨가, 삼씨가 있습니다. 삼씨가. 솜씨, 말씨, 식씨. 이게 식신. 그리고 일지식신은 또 성적인 발현이기도 하죠. 그래서 일지식신이 발현되어 있다는 것은 생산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이게 긍정적이면 잘 기른다, 길러낸다. 그래서 식신이 있는 분이 요리를 하면은 집안이 다 건강해집니다. 다이어트 하려면 편인이 해야 되죠. 맛이 없게 하기 때문에. 기른다고 하는 게 우리가 기르는 행위를 하면 목을 기르면 뭐예요? 생명이죠. 예. 식물은 뭐예요? 목을 기르는 거니까 수생목 하는 거죠. 예, 식물은. 그럼 동물을 기르는 건 뭡니까? 예, 목생화를 하는 겁니다. 목생화. 예, 목생화.
그래서 목생화가 자기가 화가 적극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면 반려견 같은 거 기르는 것도 좋습니다. 혹은 목이 필요한 사람은 식물을 기르는 것이 개운에 좋다 이거죠. 식신이 발현됐다는 것은 조그만 에너지를 갈무리해서 조절해서 쓰면은 잘 기른다는 뜻이고, 특히 진토는 뭐예요? 섞이는 거, 변화시키는 것, 다양하게 묶어서 생산해내는 것을 잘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생산성이 뛰어나다는 것은 우리가 조심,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이런 사람들은 손만 잡아도 임신이 될 수 있다 이거죠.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성인데 이것은 자율적인 것, 사적인 거죠. 반대가 공적인 거고 사회적인 것이고 그게 관입니다. 관성이 안에 있다 이거예요. 관성을 자기 기준으로 쓴다 이거예요. 진중계수가 있죠. 관성이 자기 안에, 안에 있는데 이것이 뭐예요? 일지에 있으니까 관성을 자기 기준으로 쓴다 이거죠. 그래서 이미 관성적 구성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병진에 반대되는 병술은 뭐예요? 술 중에 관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관성적 포장이 쉽지 않죠. 병술한테는 재성과 이렇게 재성과 비겁이 내재되어 있죠. 이렇게 비겁이 겁재가 내재되어 있죠. 그러니까 관성적 포장이 어렵죠. 여기에는 진에는 계수가 있으니까 관성적 포장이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병술은 형식을 갖추는 것이 이 병진보다는 못하다 이거죠. 병진은 그런 걸 잘한다 이죠. 그것을 자기 기준에 쓰기 때문에 정관의 규칙이 실현된다는 보장이 없다 이거죠. 여기서는 병술은. 그러니까 공적인 사회적인 결핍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명예 수가 왕하게 작용한다든지 명예 명예 수가 왕하게 작용한다든지 수를 끌어내서 힘을 갖추게 한다면 당연히 수와 연결되는 힘이 자기의 진중에 계수가 있으니까 자기 안에 갖고 있는 에너지와 결부시켜서 쓰는 거니까 빠르게 신속하게 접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식신은 뭐예요? 자유로운 거고 행위나 표현 형태인데 뭐가 필요하겠어요? 인성이 필요하다 이거죠. 자격, 문서, 매뉴얼 이런 것이 필요한데 뭐예요? 그냥 합니다. 요리를 그냥 하는데 목이 필요하다 이거죠. 병진일주한테 목이 인성이니까 을목이라는 매뉴얼이 내재돼 있죠. 을목의 매뉴얼은 자기가 만든 매뉴얼입니다. 일지에 있기 때문에 자기가 경험해서 만든 것으로 유용할 수 있다 이거죠. 빠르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자기 개인적인 매뉴얼인데 정인이니까 공식적인 매뉴얼처럼 쓰려고 한다 이거죠. 그를, 그게 결핍적 요소로 작용한다면 그런 것을 주장하게 된다 이거죠. 내가 하는 것은 공식적인 거야. 이건 누구나 하는 거야. 이건 어디에 근거 있는 거야. 이런 식의 부분으로 자기 식신을 끌어, 끌어내게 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목이 힘을 갖고 잘 발현된다면은 그러한 것을 빠르게 자기 것에 자기 지식적 부분, 자기 이론과 결부시켜서 정말로 공식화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자격 따기가 쉽죠. 자기 자격을 완성하는 게 쉽다 이거죠. 그러면 언제 공식화 될까? 자기가 공식화하는 거와 외부로 공식화하는 거는 천간으로, 이렇게 천간으로 에, 투관될 때입니다. 목이. 그러니까 목이 힘을 갖출 때다 이거죠. 그럴 때 인정한다는, 인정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느 단체에서 쭝을 준다, 인정한다고 당신은 식신을 잘 쓰는 분이라고, 그러면 목이라는 결핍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다른 결핍과 다른 것은 예를 들어서 경진이나 에, <clears throat> 이 병진은 진중의 을목이 결핍인데 식신의 반대편은 인성이니까 인성이 결핍 아닙니까? 그런데 안에 뭐예요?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경술이나 병술은 뭐예요? 목이 없잖아요. 안에. 자기 안에 결핍이 밖에 있다 이거죠. 자기 안에 갖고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결핍을 아닌 척한다 이거죠. 포장한다는 겁니다. 그런 포장이 다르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죠. 포장이라는 것은 뭐예요? 나를 남한테 보이는데 나를 어떻게 보여주느냐입니다. 다 자기를 보여주고 나를 설명하는 걸 어떻게 보여주느냐, 무의식적으로 하지만 다 자기가 배워온 것, 습관화되어 있는 것, 이런 걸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 사람의 아우라 같이 느낍니다. 말 몇 마디 해보고 같이 밥 먹고 하면은 아, 어떻구나 라고 알게 됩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행위에서 나오니까. 그런데 그렇게 할 때 그런 부분에서 뭐가 나오냐 이거예요. 이런 결핍에 대한 포장이 나온다 이거죠. 어떻게 자기를 남한테 보여줄까. 그러면 여기에 연결되는 인연들을 보면은 묘라고 하는 것이 묘라고 하는 것이 정인으로 연결이 되잖아요. 정인으로. 그러면 진중에 있는 을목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자격을 끌어들입니다. 이 사주가 관을 쓴다면 수를 쓰는 거죠. 그럼 수를 다루는 공인돼 있는 자격과 연결해서 쓰라고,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한 인연이죠. 그러니까는 토끼띠나 토끼띠나 묘일주, 토끼띠나 묘일주, 토끼띠나 묘일주는 병진일주한테는 굉장한 인연이 되죠. 그런데 그 자기 명의 배우자가 만약에 을해일주고, 을해일주고 을목이 힘을 갖고 있다. 그러면 묘나 해미로, 묘나, 묘나 해미로 이렇게 힘을 갖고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인연이 됩니다. 묘에 대한 확장이죠. 지지로만 연결하면은 그러한 인연과 만들어, 만들어질 수 있다 이겁니다. 여기서 이 배우자 인연법이 나오는 겁니다. 자수는 정관인데, 자수는 정관인데 정관이 에, 이 정관이 다가오면은 진중의 계수와 이렇게 연결이 되죠. 에, 진중의 계수와. 그러면 관이 발달되어 있든지 관이 없다 하더라도 이러한 것은 자기 실현을 하려고 하는 내재되어 있는 에너지와 에, 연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것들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인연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금은 육합으로 하죠. 육합. 유금은. 육합은 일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일지는 육합에 끌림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연이 안 되더라도 끌림이 형성됩니다. 진토가 갖고 있는 번짐, 퍼짐을 규제합니다. 유금은. 유금은 정재죠. 현실적 안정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육합으로 들어와 있고 정재적 결합으로 돼 있어서 이것도 인연입니다. 수평적 관계로 만나게 되고 서로한테 이익이 됩니다. 재와 관은 인연으로 연결되면은 재와 관은 재와 관은 인연으로 연결되면은 조건적이죠. 조건. 조건적입니다. 외부적인 조건이 일정 부분 개입되어 있습니다. 재와 관은. 근데 식상이나 인성으로 연결이 되면은 그런 걸로 인연이 되는 구조는 뭐예요? 감정 교감이 더 중요하다 이거죠. 감정 교감. 이 재와 관은 어떤 감정 교감보다는 뭐예요? 뭐 직이 뭐냐? 그 사람이 직이 의사냐, 판사냐, 변호사냐, 어? 혹은 돈이 얼만큼 있느냐, 연봉이 얼마냐, 이런 외부적 조건을 많이 따집니다. 그런데 식상이나 인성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감성적 구조 혹은 수준이 이런 대화가 되는 거, 이런 것이 더 중요하다 이거죠. 인성으로 이렇게 인연이 되는 궁합이, 배우자 인연이 인성으로 인연이 되는 구조는 기본적으로 대화가 되는 것을 말하죠. 대화가 된다는 것은 정신적 교감이 된다 이거죠, 서로. 그 다음에 식상으로 이렇게 인연이 된다 그러면은 예, 손이 따뜻하면 됩니다. 예, 몸이 닿으면 돼요. 예, 그래서 예, 식상의, 식상 인성의 인연은 뭐예요? 개인적인 호감도가 많이 작용이 되고 서로 감정이 교류되고 정신적으로 교감이 되는 거고, 재간으로 인연이 되는 것은 뭐예요? 조건적인 것이 더 강하게 작용한다 이거죠. 식상 인성은 서로 소통이 잘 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에, <clears throat> 그런데 사주에 에, 인목으로 연결이 되면, 인목, 사주에 인목으로 연결이 된다 이거죠. 네. 그러면 인목도 인연이죠. 인목은 뭐예요? 병화의 근이 되기도 하죠. 네. 인목은 인목은 병화의 근기이기도 하고, 생지라 진중의 을목과 연결되는 고리로는 약하지만 본인한테 갖고 있는 에너지의 통로로는 묘가 강합니다. 묘가. 진중의 을목이기 때문에 묘가 강한데, 일간 중심에서 본다면 인이 더 강하죠. 인이 금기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 인연고리입니다. 그래서 인연법의 핵심은 만약에 병화가 수가 왕해서 그런 거에 대응하는 힘이 필요하다면 인목이 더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세를 내가 수를 대응하는 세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인목이 더 필요하다 이거죠. 그 인목이 있으면 힘을 내가 얻고 수를 끌어내는 조건이니까. 그러면 주변적 대응관계를 봐야 되고, 기본 바탕에서 본다면 지지의 연결고리를 잘 봐야 된다 이거죠. 인연법의 핵심에서는 신금도 있습니다. 신금. 신금도 있다.
신진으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신진으로 연결이 돼서, 예, 이 신진으로 연결이 되는 것은 유금하고 연결되는 거하고는 예, 좀 다르죠. 이것은 신진으로 연결될 때는 천간의 인계수가 반드시 투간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합이 서, 설정이 되죠. 예. 신금은 끌림이 굉장히 커지는 것을 말합니다. 천간에 인계수가 있, 투간되어 있을 때는. 그래서 그러한 조건들을 계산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병진일주 자체는 옆으로 자꾸만 퍼지는 거죠. 예, 퍼진다 이거죠. 예. 그래서 영역이 계속 넓어집니다. 경진일주는 생각, 이건 편인이죠. 이거는 생각이 옆으로 퍼지는 거예요. 예. 근데 그래서 생각이 다변화되는 거다 이거죠. 그런데 병진일주는 뭐예요? 자기 식신이니까 자기 행위의 변경이 옆으로 퍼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조절하는 것, 통제하는 것, 정리하는 것. 예. 정리한다는 것은 뭐예요? 나간 것을 잘 끌어들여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병진일주는 그런 것이 습관화되는 것 중 하나가 정리정돈하는 거다 이거죠. 한 것을 다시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경진일주한테는 일정 부분 필요한 거고, 사주 보고 그러한 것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 있느냐, 조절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병진일주가 갖고 있는 펼쳐지는 거에 대한 장점을 극대화돼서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